안녕하세요. 조철휘박사 통통통 시간이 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의 테마는요, 코로나19와 중국 경제의 정체 흐름에 대해서 키워드를 제시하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작년에 6.1로 끝났는데 계속 중국이 고속 성장 시대는 이미 지나갔고, 올해는 이 우한발 코로나 때문에 중국의 지금 제조 공장 포함해서 지금 많은 제조 기업의 거점들이 지금 중단되든가 앞으로 회복되더라도 좀 시간이 걸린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자, 한번 첫 번째 중국의 경제 성장률 한번 좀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중국은요, 과거에는 공산주의였어요. 자, 간단히 포인트 정리하면 여러분들 제가 1분 안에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과거에는 1940년대는요, 장개석하고 모택동이 같이 경쟁하다가 모택동이 이겨갖고, 저기 천안문 광장에 보면 이제 자금성 할 때 모택동 사진 있지 않습니까? 1949년에 중국의 공산당이 시작하면서 모택동이 정권을 집권합니다. 그러면서 모택동이 죽고 나서 그 다음에 등소평이 집권하면서요. 등소평이 집권하면서 결국은 시장경제, 공산주의에서 자유주의 시장경제 비슷한 걸 만들어서 중국의 민간기업을 활성화시킵니다. 지난 시간에도 설명드렸지만은 1989년에 천안문 광장에 민주화운동이 있었고요. 1999년에 모택동이 1990년대에 결국은 미국에 잘 중국 좀 부탁합니다 하면서 결국 비즈니스가 성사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2001년도에 WTO를 가입하면서 전 세계 생산공장 중국 쪽으로 모든 글로벌 국가들이 다 모입니다. 제가 글로벌 30년을 경험하면 느낀 건 뭐냐, 과거에, 이건 지난 시간 얘기지만은 글로벌 기업의 유명한 기업들 DHL이 들어와서 퉁 튕겨나가서 적응 못하고, 과거에 애플도 들어가서 성공 못하고 퉁 튀어나간 시기가 있었어요. 지난 얘기지만은 중국은 어떻게 보면 완전한 보호, 개방주의가 아니라 중국에 들어와서 제조라든가 조인트벤처, 지분, 투자는 되지만은 그걸 갖다 회수해도 가져가기가 쉽지 않은 나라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기업군 같은 경우는 조인트벤처 같이 성장해야 되고, 중소 중견기업은 들어가서 생산공장이 싸더라도 이제 고용 창출, 인건비 그것도 다 좋지만은 그런 비즈니스를 원활하게 만든 내수시장에는 그만큼 힘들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2000년을 전후해서 2001년 WTO 가입하면서 중국은 세계의 공장이 되면서 지속적으로 중국 시장에서 민영화는 아니지만 민간기업 같은 기업들이 그냥 우후죽순처럼 엄청 많이 생깁니다.
이런 시장 속에서 다음에 집권한 게 누군지 아시죠? 2013년도에 집권한 시진핑이 집권을 합니다. 제가 이제 요거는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겠지만은 시진핑이 집권하면서 중국은 여러 가지 이제 포지셔닝에 따라서 5년 집권을 두 번 정도 할 수 있겠는데 시진핑이 집권하면서 나온 게 뭐였죠? 중국몽입니다. 중국 엄청 커졌네. 과거에 뭐 제가 항상 했지만은 글로벌 시장에서는 두 명이 있어요. G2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Finance number one의 미국, 팩토리 생산공장 number one의 중국이에요. 뭐 인구도 많잖아요. 제가 비교합니다. 중국 인구 14억 4천, 미국 3위 인구 3억 3천, 전 세계 총 국가 GDP 미국 21조 달러, 작년 데이터입니다. 중국 14조 달러입니다. 그만큼 규모가 다릅니다. 또 1인당 GDP 미국 6만 달러 넘어섰죠. 중국은 지금 1만 달러 선에 간신히 지금 올해 도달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미국을 겨냥해 갖고 하다 보니까 작년, 재작년에 뭐였죠? 미중 무역 마찰이 있으면서 중국은 많은 것을 잃게 되면, 중요한 건 제가 그랬죠. 내수 시장이 크려면 조건, 컨디션. 내수 시장 갖고 자급자족하는 게 아니라 글로벌 비즈니스에서는 물건을 수출하고 수입하고 그래서 물량이 왔다 갔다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상황을 보니까 중국은 2001년도에 경제성장률이 8.5%였어요. 그리고 2008년도 글로벌 금융위기가 오기 전에는 14.2%라는 고속성장으로 올라갑니다. 근데 2008년도 가을 10월 달로 제가 기억하는데 서브프라임 모기지 글로벌 금융위기가 오고 나서는 모든 국가들의 재정이라든가 산업군이 완전히 그냥 top bottom up되고 결국은 그냥 다운돼서 하강 기류를 타기 시작합니다. 중국도 예외는 아니었죠. 근데 이제 비즈니스나 기업은요, 같이 V자 곡선이라는 게 있어요. L자 곡선, V자 곡선인데 L자 곡선은 떨어지면서 계속 저성장해서 탈출구가 안 보이는 거고 V자 곡선은 1년, 2년 잠깐 떨어졌다가 반등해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중국도 2010년에 다시 성장률 10.0대로 다시 회복은 돼요. 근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냐면은 2014년, 15년부터 중국은 7%가 무너지더니 2015년 6.9, 6.7, 6.6, 6.6 하더니 작년에 2019년에 그냥 6% 유지하느라고 중국의 금융당국, 국영기업의 금융당국들이 막 자금 쏟아붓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6.2까지는 유지를 했어요. 결론 무슨 얘기냐면은 중국은 고용창출, 여러분들 아시죠? 지방에 있는 농민공입니다. 농민공이 제조공장으로 오고 도심에 모여있고 아니면은 지방을 확대하느라고 또 지방에 보내갖고 기업들에서 농민공을 고용해갖고 확대했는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외국계 기업이 들어와서 비즈니스라든가 노하우를 창출했던 기업하고 같이 경쟁을 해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 경쟁하는데 외국계 기업은 인건비 여러 가지 컨디션 조건이 어때? 에이, 경쟁 안 되네? 그런 기업들은 아예 그냥 퇴출이 아니라 알아서 그냥 나가버리고, 그래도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기업은 또 글로벌 기업은 또 거기서 경쟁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중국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진핑이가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시진핑이 중국은 이제 국가주석이 되면요, 5년 해갖고 두 번을 해야 되는데 뭐 한 2, 3년 전에 기억나시죠? 시진핑이 딱 투표 보여주면서 딱 해서 시진핑을 뽑게 만들었잖아요. 결국은 5년, 5년, 10년에 끝나야 될 사람이 장기 집권을 한다고 해서 중국몽 해서 시진핑의 장기 집권을 갖다가 유지하려고 지금 안간힘 쓰다 이번에 우한 폐렴, 이 코로나 사태도 이걸 갖다가 초기에 지금 진압을 못하고 잡지를 못해갖고 이게 글로벌까지 지금 확산해서 100개국까지 지금 퍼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시진핑의 장기 집권에서 결국은 중국의 민간 기업은 지금 파산하고 부도하는 기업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 제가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도 올 거다 여러 가지 작년에 예측을 했는데요. 올해 중국 같은 경우는 성장률이 아마 5.3, 5.4, 5%대 유지하면 잘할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왜냐? 1, 4분기 너무 힘들었고요. 2, 4분기 반등하더라도 이게 수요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결국은 그만큼 수요량이 급격히 느는 게 아니라 서서히 해야 되는데 생산 공장의 가동, 서플라이 체인의 재정비 이런 걸 하다 보면 중국이 생각보다 속도전에서 이렇게 빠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요. 중국은 국영기업이 있고 민간기업이 있는데요. 국영기업은 계속 커갑니다. 민간기업은 경쟁력이 안 다 보니까 파산해서 이제 국가 관리 쪽으로 가는 기업이 많아져요. 그래서 중국 내에서는 기업들도 많이 생겼다가 퇴출되고 아니면은 자체적으로 파산해서 없어지는 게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지속 가능되다 보면 중국 상황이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맥킨지가 2019년에 발표한 데이터를 한번 제가 지금 인용해 보면요. 중국의 민영 기업들은 수익률이 과거에는 8에서 10%의 수익을 냈답니다. 민영이니까요. 국영기업은 한 4에서 6%입니다. 결국 뭐예요? 민영기업이 지금 적자율이 지금 18%까지 지금 늘어났고요. 국영기업은 33%까지 늘어났는데도 결국 뭐예요? 국영기업들은 지금 국가 정부에서 계속 지금 자금을 투자합니다. 자, 중국의 고용 창출이라든가 성장률 유지하려고 어느 정도까지 했냐면은 내수시장을 확대하고 여러분들 과거에 제가 설명했죠. 전 세계에서 가장 긴 다리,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엘리베이터, 전 세계에서 가장 빨리 달리는 고속전철, 전 세계에서 가장 긴 다리, 그 다음에 뭐 동물원은 아니지만 전 세계에서 가장 광대한 뭐 여러 가지 이벤트를 할 수 있는 랜드마크를 다 만들어냈어요. 심지어는 유령도시까지 있다는 정도니까 중국이 새로운 신비즈니스에서 아파트라든가 다운타운 형성해서 만들었지만 결국 뭐예요? 사람이 살고 직행역이 있어야지 가능한데 그 상황이 중국은 지금 시행착오를 하면서 지금 계속 매각이 불가능한 상태의 건설 사업을 확대해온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제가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한번 보면요. 어느 분이 그래요. 박사님 유통물류 전문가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뭐냐면 일대일로 정책이에요. 자, 과거에 실크로드가 있어서 했지만은 기본적으로 중국을 해서 모스크바까지 가서 그 다음에 스페인 마드리드까지 간다는 이런 정책, 아니면 심지어는 중국을 통해서 저 파키스탄까지 오일이라든가 가스의 파이프라인을 만든다는 이런 모든 공사가 전 세계 국가에 관통되는 통과하는 국가들과의 연관돼서 어떤 캐피탈, 자본을 투자한 건 좋지만은 그 국가들이 개발해서 그걸 자기네가 회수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제가 보면은 전 세계는요, 물동량의 거의 80%는 선박 컨테이너를 이용한 해상 화물입니다. 심지어는 철도라든가 뭐 시베리아, 그 다음에 TCR, TSR은요, 과거에는 뭐 가능성이 있을까 말까 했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가장 빠른 건 뭐다? 항공. 가장 느린 건 뭐다? 안전한 거? 선박이에요. 두 가지가 80, 20의 주류를 갖고 있는데 이 화물에서 결국은 실크로드를 이용한 뭐 일대일로 정책 전략에는 지금 중국몽에 함정에 빠져서 지금 결국은 이게 지금 생각보다 진행이 잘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파키스탄이나 미얀마, 캄보디아, 이디오피아 관련된 국가들은 계속 이와 관련해서 중국몽의 실현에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결국 수익률이 낮아진 거죠. 그래서 이런 상태가 계속 진행되다 보니까 중국에는 여기에 큰 데미지가 하나 또 있었어요. 중국이 어떻게 보면 미국하고 어깨를 나란히 했다고 이게 딱 키를 제가 보는데 이런 키를 갖다 이렇게 올렸더니 어때요? 갑자기 키를 올렸는데 밑에 받침돌이 없는 거예요. 키를 올려 같이 해야 되는데 튼튼한 받침돌이 있으면 같이 올라갈 텐데, 제가 글로벌 시장은요, 선진국을 쫓아갈 건 아니지만은 학습과 경험을 하면서 글로벌 시장에 어느 정도 포지셔닝을 차지하는데, 중국은 내수 시장이 커지는 거를 안고서 미국의 달러, 외환 보유가 지금 3조 1조 달러인데 그중에 미국에 들어가 있는 돈이 1조 달러 이상이라 했죠. 그래서 중국이 이제 외환 보유도 지금 뚝뚝뚝 떨어지고 달러가 지금 해서 이제 수출 수입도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내수 시장의 안정화 확산도 글로벌 시장과 같이 맞물려서 움직였을 때 가능한 거지, 그냥 소비를 창출한다, 고용을 창출한다 해갖고 무척 쏟아붓던 지난 5년, 10년간에 이게 지금 함정, 중국에 이게 지금 계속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중국의 이러한 현실 상황이 우리가 예측한 것처럼 앞으로 어떻게 할까, 그 같은 경우는 지금 미지수지만은 중국은 서서히 중국 내수 시장의 안정화가 아니라 내수 시장에 여기저기서 좀 구멍이 뚫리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인구 많은 1등 14억 4천, 땅도 세계 미국 시베리아는 별도고 미국 캐나다 다음으로 우리나라의 100배 넓은 중국 시장이 전국에 16개 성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광대한 중국의 중앙집권 체제가 당분간 이 상황을 토대로 해서 다시 한번 다지고 가지 않으면요, 중국 시장 앞으로 그렇게 호전적인 시장이 아니고 저는 이제 정체 현상에 지금 들어가지 않았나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번 시간에는 이 상황을 설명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중국의 중국몽이 현실될까 시진핑의 거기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제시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조철휘 박사 통통통 글로벌 통을 들어줘서 감사합니다.